안녕하세요. 예, 사랑합니다. <laughs> 예. 칠 일 동안 많이 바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시험 공부도 이제 하시고 하면서 또 바빴지만 또 좋은 시간, 또 준비하는 좋은 기회가 됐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시원섭섭하죠. 끝나니까 좀 시원한 마음도 들고, 근데 좀 아쉬운 마음도 들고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시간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구원해 주시고 또 저희를 몸된 교회 안에 거하도록 도와주셔서 말씀으로 또 주님의 사랑으로 공급해 주시고 또 복음을 위해서 함께 협력하며 수고하는 가운데 생을 살게 도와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번 삼십이 기 사무엘 학교 시작하는 시간부터 오늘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대학생 형제 자매님들이 고민하고 또 갈등하고 또 알고자 하는 그 궁금한 내용들을 또 말씀을 통해 함께 교훈받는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각 사람의 신앙에 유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시종을 온전히 주께 의탁합니다. 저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마지막 시간인데 질의 응답 시간입니다. 생활 속에 또 전도하는 가운데 궁금했던 것들을 또 질문하고 또 성경에서 좀 교훈을 받고 또 답을 찾아보는 그런 귀한 시간입니다. 질문은 몇 분이 하셨지만 비슷한 시기에 또 대학생으로서 같이 신앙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공통된 아마 질문들 또 궁금한 공통된 의문들 이런 것을 갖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한 분이 질문했지만 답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유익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를 질문해 주셨는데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좀 간단간단하게 좀 말씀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음, 질문 내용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느끼면서 살 수 있나요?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역사하심을 느끼며 살아야 한다는 말씀을 들었었는데 머리로만 알지 실제로 경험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느끼며 살아간다면 힘있게 살 수 있을 텐데 말씀을 읽고 들어도 달라지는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을 삶 속에서 만나고 경험하고 살면 좋은데 그러지 못해서 안타까워하는 이제, 이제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이제 걱정되는 것은 느낀다고 하니까 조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조금 다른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좀 되는데, 어, 삶 속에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이제, 이제 살아야 되는데 이 경험은 다 개인적인 경험이 돼야 되잖아요. 먼저 성경 한 곳을 찾아봅니다. 사사기 이 장, 사사기 이 장, 사사기 이 장, 이 장 칠 절 말씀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사사기 이 장 칠 절, 백성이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자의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일백십 세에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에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 딤낫 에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 사람도 다 그 열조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십삼 절 여호와를 진 십삼 절 곧 그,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붙여 그들로 노략을 당케 하시며 또 사방 모든 대적의 손에 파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치 못하였으며 됐습니다. 자, 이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정복 전쟁 이후에 내용을 여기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시면 백성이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 그것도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자의 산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여호수아 뒤에 있었던 장로들이 살아있을 때는 그들은 하나님을 경험한 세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들과 같이 하셨고 또 그들과 같이 하셨기 때문에 가나안 칠족속과 싸워서 그들을 이제 격퇴하고 그 땅에 쫓아내고 그 안에 거하게 된. 근데 그들이 살아있을 동안에는 하나님을 섬겼어요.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여호수아가 죽고 여호수아 뒤에 그 일을 하던 장로들도 이제 죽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이 다 사라지고 난 이후에는 그 후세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격발해서 하나님의 징벌을 받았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각 사람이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일이 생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각각 해야 될 일이에요. 구원받는 것도 각 사람이 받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시대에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것, 또 삶 속에서 경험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하잖아요. 첫 번째는. 그래서 여기 알지 못함으로 이제 하나님을 떠나고 섬기지 못했는데, 우리 시대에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말씀으로 합니다. 자, 요한복음 십칠 장 찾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입니다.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은 아는 것이니이다. 여기 안다라고 할 적에 이 안다는 그 의미가 남녀가 결혼을 해서 서로를 이제 경험한 이제 그런 단어를 쓰거든요. 그게 이제 확실한, 여기 안다는 건 확실한 경험이죠. 예를 들면은 누가복음 일 장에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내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임이라. 이렇게 고지를 해주니까 마리아가 내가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이 일이 내게 있으리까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사내를 알지 못한다라는 말은 그 요셉과 동침한 적이 없다는 의미지 않습니까? 여기 안다는 의미가 확실한 경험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생은 아는 것이니이다 라는 것은 안다는 의미, 확실한 경험인데 무슨 경험이냐? 두 가지잖아요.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사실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에 확실히 깨닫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시대는 경험이 말씀을 통해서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니라. 하나님도 말씀으로 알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구세주라는 사실과 하신 일도 말씀을 통해서 확실하게 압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전해질 때 누가 같이 하세요? 보이지 않는 성령께서 같이 하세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마음에 확신이 생기게끔 도와주시잖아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 말씀에 이는 우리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임한 것이 아니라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라고 말씀했어요. 그래서 이 복음의 말씀이 전해질 때 거기에 성령께서 같이 계세요. 그러니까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 하신 일을 증거해서 사람을 구원받게 하는 역사를 이루시잖아요. 그래서 거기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의 능력이 있으니까 그 성령의 도우심으로 확실하게 깨달을 때, 믿어질 때 우리가 이제 큰 확신을 갖게 되잖아요. 아, 내 죄도 사해졌구나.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확실한 소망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것도 경험이잖아요. 경험. 그런 경험은 개인적으로 해야 될 일이에요. 그리고 이제 구원받고 난 이후에, 구원받고 난 이후에 그런 경험이 확실히 있으면 우리 삶 속에 어떤 경험이 있어요? 그 은혜에 대한 감사가, 그 내가 구원받은 그 사실을 생각할 때마다 은혜에 대한 감사가 계속 올라오잖아요. 그 감사하는 것도 마음에 그 감사의 마음을 주신 것도 이것이 경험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것도 그것도 경험이고, 그 나를 구원해 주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이 동기가 돼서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그 동기가 사랑입니다. 그래서 구원받고 나서 이제 아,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걸 내가 그 느끼잖아요. 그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 경험이 느끼는 거지 다른 것이 있겠어요? 그리고 그 사랑이 내 부족함, 내 허물과 죄가 삶 속에 연약하다는 걸 점점 더 발견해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사랑도 점점, 아, 그러니까 구세주가 필요할 수밖에 없구나. 사랑도 깊이와 넓이와 길이와 높이도 점점 더 그것도 느끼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를 들면은 여기 하나님을 알고 경험한다는 말이, 예를 들면은 창세기 이십이 장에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미리 준비하셨다라는 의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실제 바쳤고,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 멈추시고 숫양을 대신 준비해 놓으셨다가 그걸 이제 드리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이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구원받고 나서 아, 그 여호와 이레, 그 하나님의 이름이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모습이고 성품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구원받고 나서 처음에 아, 여호와 이레, 그냥 여호와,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그 생각만 했었잖아요. 그 시간이 지나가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독생자를 영원 전부터 준비하셨구나. 그거 감사하잖아요. 그것도 깨달아가고, 또 시간이 지나가면서 아, 교회를 좀 알아갈수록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런 큰 교회라는 것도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준비해 두셨구나. 그것도 참 감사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 육십육 권의 성경을 알아가면서 아, 신앙생활에 필요한 것이 이 안에 다 들어있네. 신앙생활에 필요한 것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말씀을 내게 주셨구나. 그것도 알아가면서 아, 그것도 준비하신 거지 않습니까? 다. 그리고 아, 신앙생활하면서 내 옆에 형제 자매들, 같이 연합할 수 있는 형제 자매들을 주신 그 다양한 지체를 주신 거, 아, 그것도 다 준비해서 주신 거구나. 또 나를 위해서 영원한 천국에 대한 것을 알아가면 이런 것도 나를 위해서 다 예비할 여호와 이레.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에 전도하려고 하는데 전도하다 보면은 하, 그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시켜 놓은 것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 그, 그 이름 하나라도 점점 모든 것에 적용해서 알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감사하고 깨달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 크게 느끼고, 그게 느끼는 거 아니에요? 어떤 그 특별한 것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성경에서 배우는 말씀을 내 삶에 충분히 적용해서, 적용해서 생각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신다는 걸 충분히 경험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다라고 하면 그것도 충분히 좀 생각해 보면 참 감사할 부분이 너무 많고, 그래서 신앙생활 하는, 하는 가운데서 알아가는 것이 참 많잖아요. 그래서 구원 안 받은 사람하고 구원받은 나하고 한번 비교해 보면 내가 얼마나 큰 것을 경험하고 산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구원 안 받은 사람은 온통 다 깜깜하잖아요. 구원받고 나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 구원받지 않은 사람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 내가 경험해 가는 것이 그거 다 경험해 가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 큰 것만 생각지 말고, 아시겠죠? 우리 삶 속에서 자기 개인 주변에서 생각하고 또 실제로 경험해 가는 것을 모르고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느낌보다는, 느낌보다는 그 삶에 말씀을 배운 것을 하나하나 적용해 보면 하나님께서 다 나를 위해서 역사하고 계심을 충분히 이제 마음속에 깊이 깨닫고 또 경험하고 또 여기고 살 수 있다라고 여겨집니다.